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강도사님입니다. 네, 브로콜리가 잘 보입니까? 예. 멋있죠? 예, 우리 주일날에 친구들이 늘 브로콜리라고 놀려줘가지고 이렇게 브로콜리만 한번 이렇게 보여줘봤습니다. 예. 강도사님은 강도사님 머리 크기가 마음에 듭니다. 예, 멋있죠? 예, 그리고 이 브로콜리가 두 개가 되고 세 개가 되고 네 개가 되면 참 멋있겠죠? 어때요? 예, 일명 브로콜리 분신술입니다. 예, 브로콜리 분신술. 예. 예, 멋집니까, 여러분? 예. <laughs> 예. 자, 이제 돌아가겠습니다. 짠! 좋습니다. 예. 아, 이발을 한번 해야 되는데, 머리를 한번 잘라야 되는데, 아, 머리가 많이 길었죠? 네, 또 파마를 한번 다시 새롭게 해야 될 때가 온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하나님 말씀 앞으로 나온 우리 친구들 환영합니다. 오늘은 레위기 9장의 말씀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위기 9장의 말씀. 강도사님은 이 레위기 말씀을 되게 힘들어했어요. 그런데 이 레위기 말씀을 이렇게 차근차근 읽어가면서 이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정말 은혜가 넘치는 말씀이고 정말 예수님을 아주 선명하게 발견할 수 있는 그런 성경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참 하나님 말씀은 능력이 있고 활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우리 말씀 읽기 전에 강도사님 기도 한번 하고 우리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교훈은 정당하여 마음을 즐겁게 하며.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여호와 하나님 앞에 섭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교훈을 우리 사랑하는 초등부 친구들과 함께 듣고 나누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그 놀라운 말씀, 하나님의 그 놀라운 생명의 교훈이 우리 친구들의 귓가에 들려질 때에, 영혼 가운데 울려 퍼질 때에 우리 친구들의 마음이 즐거울 수 있도록, 이들의 마음이 정말 하나님 앞에서 다윗처럼 춤추며 즐거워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마치 잃어버린 아이가 하나님 아버지의 그 아버지의 음성이 들릴 때에 춤을 추며 아버지께 달려가는 것처럼 이 시간 우리 친구들의 이 귀에 하나님 말씀이 들릴 때에 춤을 추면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아버지 우리 아이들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레위기 9장의 말씀입니다. 어이구, 갑자기 등이 간지럽네요. 예. 여러분 등 간지러울 때 있죠? 예. 강도사님이 갑자기 등이 간지러워요. 예. 레위기 9장입니다. 예. 이런 걸 보면 형제들이 많이 있으면 좋아. 왜 좋냐면 등 간지러울 때 막 등 긁어달라고 하거든. 예. 강도사님도 때로는 저 아내하고 같이 살면서 등이 막 간지러울 때가 있거든. 지금은 이제 이렇게 혼자 이렇게 있는데 아내가 지금 저 부산에 가 있어가지고 혼자 있는데 등이 간지러울 때 아내한테 막 간지러 달라 하잖아. 너무 시원해. 예. 이 세상에서 제일 시원한 것 같아. 예. 여러분 저 언니나 오빠나 동생이 있는 누나나 이런 동생이 있는 친구들 등 간지러울 때 잘 긁어주세요. 오늘 레위기 9장입니다. 무슨 말을 하는 건지 모르겠네. 레위기 9장 말씀. 이것은 우리 친구들의 마음을 즐겁게 하는, 우리 친구들의 영혼을 소생시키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들으십시오. 제8일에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이스라엘 장로들을 부르고 아론에게 말했다. 너는 속죄제를 위해 흠없는 수송아지와 번제를 위해 흠없는 숫양을 가져다가 여호와 앞에 드려라. 그리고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속죄제를 위해 숫염소와 번제를 위해 흠없는 1년 된 송아지와 어린 양을 가져와라. 또 여호와 앞에 드릴 화목제를 위해 수소와 숫양을 가져오고 기름 섞은 곡식 제물도 가져와라. 이는 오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나타나실 것이기 때문이다 라고 하여라. 그들이 모세가 명령한 모든 것을 회막 앞으로 가져오고 온 회중은 나와 여호와 앞에 서니 모세가 말하기를 이것은 여호와께서 명령한 것으로 너희가 행하면 여호와의 영광이 너희에게 나타날 것이다 하고 모세가 또 아론에게 말하기를 너는 제단으로 나와 네 속죄와 네 번제를 드려 너와 백성을 위하여 속죄하고 또 백성의 예물을 드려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그들을 위하여 속죄하여라 하였다. 아론이 그 제단으로 나와 자기를 위한 속죄제의 송아지를 잡았으며 아론의 아들들이 그 피를 그에게 가져오니 그가 그 피에 자기 손가락을 적시어 제단의 뿔들에 바르고 그 피를 제단 밑바닥에 쏟았다. 그러나 속죄 제물의 기름과 콩팥과 간 꺼풀은 그가 제단에서 불살랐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그대로였으며 또 고기와 가죽은 진 밖에서 불살랐다. 아론이 번제물을 잡았고 그의 아들들이 그 피를 아론에게 가져오니 그가 그것을 제단 주위에 뿌렸으며 또 그들이 조각낸 번제물과 머리를 아론에게 가져오니 그가 그 제단 위에서 불살랐고 내장과 다리는 씻어서 제단의 번제물 위에서 불살랐다. 그가 또 백성의 예물을 가져왔고 또 백성을 위한 속죄제의 숫염소를 가져다가 그것을 잡아 전과 같이 속죄제를 드렸으며 번제물을 가져다가 법규대로 드리고 또 그가 곡식 제물을 가져와서 그 중에서 그 손에 가득 채워서 아침 번제물과 별도로 제단에서 불살랐다. 아론은 백성을 위한 화목제의 희생 제물로 수소와 숫양을 잡으니 그의 아들들이 그 피를 그에게 가져왔고 아론은 그것을 제단 주위에 뿌렸다. 그들이 수소와 숫양의 기름들과 기름진 꼬리와 내장을 덮은 것과 콩팥과 간꺼풀을 가져와 그 기름들을 그 가슴들 위에 놓으니 아론이 그 기름들을 제단에서 불살랐다. 아론이 가슴들과 오른쪽 넓적다리를 여호와 앞에 흔들어 바치는 제사로 흔드니 이는 모세가 명령한 그대로였다. 아론이 백성을 향하여 그의 손을 들어 그들을 축복하고 속죄제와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고 내려왔다. 모세와 아론이 회막으로 들어갔다가 나와서 백성을 축복하니 여호와의 영광이 온 백성에게 나타났고 여호와 앞에서 불이 나와 제단 위에 번제물과 기름을 불살랐으므로 온 백성이 보고 소리 지르며 엎드렸다. 아멘. 오늘 레위기 9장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에게 제사제도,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고 하나님께 나오는 그 제사제도를 방법을 주신 이후에 온 백성들이, 온 회중들이 회막으로 나와서 처음으로 제사를 드리는 그 장면이 기록되어 있는 본문입니다. 우리 친구들이 좀 쉽게 이해를 할 수 있다면, 이해를 할 수 있도록 얘기를 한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애굽에서 빠져나와서 하나님 말씀을 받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방법을 받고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여서 예배했다는 겁니다. 예배. 예. 여러분, 예배 시간이 어떤 시간입니까? 오늘 말씀에 근거해서 우리 친구들에게 얘기를 해주면요, 예배 시간에는요, 나의 죄가 용서받았다는 것을 알 수 있는 시간이 바로 예배 시간입니다. 예배 시간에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찾아오는 시간입니다. 그 시간이 바로 예배 시간이라는 거예요. 예배 시간에는 여호와의 영광이 우리 친구들에게 임하는 시간이 바로 예배 시간이라는 거예요. 예배 시간에는 하나님께서 이 제사장들을 통해서, 오늘날 이 말씀 설교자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고 축복하시는 그 자리가 바로 예배 시간이라는 겁니다. 마지막 오늘 말씀 마지막 부분에 어떤 일이 나왔습니까? 아론이 회막 안에 들어갔다가 나와서 백성들을 축복하니까 여호와의 영광이 하나님께서 그들 앞에 나타나셨고, 그리고 불이 나와서 그 제사로 드린 것들을 다 불태워 버렸습니다. 그리고 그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소리를 지르며 엎드렸거든요. 여러분, 이게 예배입니다. 엎드리는 거예요. 엎드리는 게 예배입니다. 여러분 지금 어떤 모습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까? 어떤 기대를 가지고 예배의 자리에 나오고 있습니까? 여러분들은 예배 시간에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마음으로 예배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 앞에서 고개를 빳빳하게 세워가지고 그런 거만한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까? 여러분은 예배 시간에 왜 나옵니까? 부모님이 가자고 해서 그냥 마지못해 나옵니까? 그냥 친구들하고 놀기 위해서 예배 시간에 나옵니까? 여러분, 예배 시간은 그런 자리가 아닙니다. 예배 시간은 어떤 자리입니까? 우리의 죄를 고백해야 되는 자리. 우리의 죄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씻김 받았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확신하고 발견하는 자리. 여호와께서 죄 사함을 받은 우리에게 찾아오시는 자리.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자리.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자리. 우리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시고 앞으로 네가 어떻게 살아야 되고 내가 어떤 존재인지를 알려주는 그 자리가 바로 예배의 자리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예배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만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까? 아, 정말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 나 정말 하나님 만나고 싶어요. 나 정말 하나님 만나기 위해서 예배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하나님, 이번 한 주에도 내가 수많은 곳곳에서 죄를 지었습니다. 이 죄 사함을 내가 오늘도 확신하기 위해서 이 예배 자리에 나아갑니다. 주님, 오늘도 주님의 사랑을 들려주십시오. 오늘도 예배의 자리를 통하여서 내 죄가 용서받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십시오. 내가 죄가 있지만 다시 한번 내 이 마음에 찾아와 주셔서 이 예배 자리를 통하여 나에게 찾아와 주셔서 나에게 말씀하시고 나와 동행하시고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내가 주님 앞에 엎드립니다. 내가 주님 앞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죄인임을 고백하고 주님의 영광 앞에 엎드리길 원합니다. 여러분, 그런 마음으로 예배 자리에 나오고 있습니까?
여러분들 어떻게 지금 예배 드리고 있습니까? 그저 부모님이 가자고 해서, 가라고 해서 마지 못하는 마음으로 나아가고 있습니까? 여러분, 그러면 안 돼요. 너무 아깝잖아. 하나님께서 이 예배 시간에 우리 친구들이 엎드리길 원하고 계시는데, 우리 친구들을 찾아오길 원하시는데, 우리는 예배 시간마다 친구들하고 얘기하고 있고 하나님에게는 관심도 없고 막 낙서하고 있고 그림 그리고 있고 딴 생각하고 있고 집에 가서 유튜브 영상 뭐 보지 생각하고 있고, 그러면 안 돼요, 여러분. 예배 시간은요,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만나기를 정말 간절히 기다려오신 시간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일주일에 그 시간만 기다리셨거든요. 여러분, 주일을 기다리고 계십니까? 주일이 오기를 기다리고 계세요? 하나님은요, 주일이 오기만을 기다리고 계시거든요. 왜요? 우리 친구들을 그 주일에 만날 수 있으니까. 이 예배 시간에 내가 우리 내 사랑하는 아이들에게 찾아가고 싶다. 이 예배 자리에 나온 우리 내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내가 나아가고 싶다. 여러분, 예배에는요, 하나님의 이러한 우리를 향한 그 사랑이 묻어있는 곳입니다. 그 마음을 확인하고 돌아가야 되잖아, 얘들아. 네, 여러분, 강도사님은 그렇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이 예배의 자리를 사모했으면 좋겠어요. 사랑했으면 좋겠어요. 학원에 가는 것보다, 학교에 가는 것보다 나를 영원 전부터 영원히 사랑해 주시고 용납해 주시는 그 하나님이 계신 그 자리로 내가 나아갑니다. 그걸 더 교회에 가는 걸 더 즐거워하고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는 것을 더욱더 기뻐하는 우리 친구들 됐으면 좋겠어요. 강도사님 소원은 그거 하나야. 우리 친구들이 예배를 사랑하는 것, 예배 시간에 찾아오시는 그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는 것. 그게 강도사님 소원입니다. 여러분, 이제 또 주일날 예배가 돌아옵니다. 여러분, 어떤 모습으로 예배의 자리에 나오시겠습니까? 저번 주나 다음 주나 그 다음 주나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그 예배의 자리에 여러분들을, 그 예배의 자리에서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에게 그 예배를 통해서 찾아가길 원하십니다. 예배를 향한 기대를 가지고 오늘 하루 시작하고 오늘 하루 잠들 수 있는 그런 친구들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안녕!